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구원은 죽고 망하고 멸하고 지옥 가고 그런 존재의 자리에 있었기 까닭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자리에서 건져 주시겠다, 구원해 주시겠다. 그것을 타락한 바로 그 당시에 그 원대한 계획을 세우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까닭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구원은 알고 깨닫고 믿을 때 가능해요. 시인은 바로 모든 것을 깨달았고 알았고 믿었고 그런 까닭에 그는 어떤 여건, 어떤 환경, 어떤 처지에서도 주님만 바라고 말씀만 붙잡고 주님의 율례 그 법도 따라서 살려고 애썼던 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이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항상 가까이 계신다. 자기와 함께 하신다. 바로 내 곁에 계신다. 내 중심에 와 계신다. 이 사실을 믿었다니까요. 이 사실이 믿어지면요, 큰 힘이 돼요. 두려움이 없어요. 무서움도 물러가요. 평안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즐거움에 복된 삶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다. 내 삶 속에 항상 함께 하신다. 이게 믿어져 보세요. 큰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주님의 말씀들은 진리이다. 변치 않는 진리. 그것을 믿었다니까요. 그래서 그 진리, 말씀, 계명, 법도, 율례 여기 중심에서 살려고 몸부림쳤던 거예요. 이걸 안 까닭에, 이걸 깨달은 까닭에 이게 복이라니까요. 백오십이 절에서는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았다. 주님의 증거가 뭡니까? 주님이 나타내 보여주신 것들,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모든 것들, 그것을 오래 전부터 깨달아 알았다. 이게 복이라니까. 세상 사람들은 모든 것이 우연이라고 보잖아요. 자연적인 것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시인은 그게 아니요. 이 모든 것 하나하나가 우연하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증거들이다. 이게 확실하게 믿어지니까 하나님의 능력, 그 권능, 여기에 의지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알고 있었다. 깨달았기 까닭에, 그리고 믿었다. 그 모든 것들이 뭐냐? 주님께서 영원히 세워놓으신 것들이다. 이걸 알았다 그 말이요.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 늘 내 곁에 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날 돌보아 주신다. 내 심령, 내 삶 속에 함께 하신다. 이게 믿어져야 돼요. 이게 복이라니까. 이게 사물 그 한 가지 한 가지 속에서 하나님의 증거들을 볼 수 있는 눈, 믿음의 눈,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의 증거들을 알았다. 영원히 세워 놓으신 줄을 내가 알고 있다. 이 주님의 존재성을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하나님 말씀대로 구원의 반열에 참여할 수가 있지. 엄청난 복을 누릴 수가 있지. 이런 믿음 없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럼 시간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면 이 말씀대로 우리도 인정하고 믿고 확신 갖고 강하고 담대하게 오직 주님만, 말씀만 중심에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믿음만 있으면 엄청난 복이다. 이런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고 진정한 복을 누리는 귀한 생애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